사마리아 여인은 매일같이 무거운 물동이를 들고 우물로 향했습니다. 그러나 그 물동이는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그녀의 인생을 상징하는 짐이었습니다. 사람들의 눈을 피해 한낮에 홀로 나와야 했던 그녀의 모습 속에는 외로움과 상처 그리고 끊임없는 목마름이 있었습니다. 물은 길러도 마음은 여전히 메말라 있었고 관계는 반복되는 실패 속에서 더 깊은 갈증만 남겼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예수님이 그녀를 찾아오셨습니다. 유대인과 사마리아인은 서로를 멀리하던 시대에 예수님은 그 경계를 뛰어넘어 우물가에서 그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물을 좀 다오. 단순한 청유처럼 들리지만 그 안에는 내 목마름을 내가 대신 채워주겠다는 사랑의 초대가 담겨 있었습니다. 대화가 이어질수록 여인은 자신이 찾아 헤매던 참된 만족이 물이 아니라 생수 곧 예수님 자신에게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예수님은 그녀의 과거를 알고 계셨지만 비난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그 상처를 통해 은혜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만남은 그녀의 인생을 완전히 바꾸었습니다. 그녀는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달려갔습니다. 과거의 수치와 두려움을 버린 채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고 외쳤습니다. 그녀의 인생 중심이 내 목마름을 채우려는 삶에서 생수를 전하는 삶으로 바뀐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난 그 순간 그녀는 더 이상 세상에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복음의 통로가 되어 사람들에게 참된 생명을 흘려보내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우리의 모습도 이와 다르지 않습니다. 겉으로는 풍요를 추구하지만 마음 깊은 곳엔 공허함이 남아 있습니다. 인정받고 싶고 채워지고 싶어 하지만 그 어떤 성공도 그 갈증을 완전히 없애주지 못합니다. 사람의 마음은 세상의 물로는 채워지지 않습니다. 참된 만족은 오직 예수님께로부터 옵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그분의 사랑과 은혜로 내면이 채워질 때 우리는 더 이상 세상에 기대어 살지 않아도 됩니다. 채워진 마음은 요구하는 삶이 아니라 나누는 삶으로 변화됩니다. 사랑을 흘려보내고 위로를 전하며 다른 이의 갈증을 해결시키는 통로가 됩니다. 오늘 우리는 사마리아 여인처럼 주님을 증거하는 기쁨을 선택해야 합니다. 부족함보다 은혜를 바라보며 받은 생수를 흘려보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의 작은 나눔과 섬김이 메마른 세상에 생명의 물결을 일으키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주님께 받은 생수로 다시 살아갑시다. 공허한 마음이 은혜로 채워지고 그 은혜가 또 다른 누군가의 영혼을 적시게 되는 복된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